크리미가 캔디와 병아리들이 있는 닭장 앞에서 보초를 서고 있다. 한동안 엄마를 잊어버린 듯 토리와만 지내던 크리미가 웬일로 예전에 했던 것처럼 닭장 앞에 서 있는 것이다. 지금처럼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는 오후가 되면 캔디와 병아리들은 어김없이 일광욕을 하러 닭장 문 쪽으로 모인다. 그러면 지금도 엄마인 캔디를 잊지 못한 크리미가 닭장 앞에 서서 엄마도 바라보고 병아리들도 지켜준다. 이런 모습을 보고서 크리미와 토리 사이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하겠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 토리는 지금 근처의 다른 곳에서 알을 품고 있다. 안타깝게도 안전하지 못한 야외에서 알을 품고 있기 때문에 녀석에게 진짜 알 대신 골프공 몇 개를 줬다. 하지만 토리는 골프공을 진짜 알인 줄 알고 아주 열심히 알을 품고 있는 중이다. 잠시 뒤 캔디와 병아리들을 지키고 있던 크리미가 나에게 다가오기 시작한다. 그런데 멀리서부터 공격 자세로 다가오는 크리미의 모습이 예사롭지가 않다. 아마도 크리미는 내가 토리를 괴롭히는 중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 평상시 토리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크리미는 가족을 지켜야 한다는 책임감이 강한 녀석이다. 그 가족의 범위에는 세 마리의 암컷 거위들도 있지만 자신을 키워준 캔디도 포함되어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캔디의 새로운 병아리들이 태어난 요즘 크리미의 가족에는 그 병아리들까지 포함되어 있는 것 같다. 그래서 때로는 엄마와 병아리들을 보호해야 하고 때로는 토리를 보호해야 하는 크리미는 거위들 중에서 가장 바쁜 하루 일과를 보낸다. 그나저나 오늘따라 크리미가 욕을 좀 심하게 하는 것 같다. 적당히 하다가 그만둘 거라 생각했는데 전혀 끝낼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 사실 거위들을 오랜 기간 키워보니 함께 지내는 사람과는 사이가 좋을 수 없는 조류라는 걸 알았다. 거위들은 보통 1월부터 6월까지 알을 낳는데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암컷 한 마리가 20에서 30개 정도의 알을 낳는다. 암컷 거위들은 낳은 알이 어느 정도 모이면 포란하려는 본능이 나오기 때문에 나는 수시로 알이 모이지 않도록 몰래 훔쳐야 한다.
처음에는 거위들이 없는 틈에 몰래 알을 훔치지만 시간이 지나 포란을 하고 있는 거위가 생기면 대놓고 훔쳐야 한다. 당연히 거위들은 알을 뺏기지 않기 위해 공격적으로 변하게 되지만 나는 그걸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알을 뺏어야 한다. 이곳이 농장이 아니라 야생의 상태라면 녀석들이 어떤 선택을 하든 내가 관여할 문제가 아니라고 본다. 하지만 녀석들이 원하는 대로 알을 품도록 내버려 둔다면 100마리가 훨씬 넘는 아기 거위들이 태어날 것이고 그중 상당수는 포식자의 공격으로 죽게 된다. 여러가지 여건상 제리네 닭장 안에서 소프트가 품고 있는 한 개의 알을 제외하고 더 이상의 아기 거위를 키우지 않을 생각이다. 이런저런 이유로 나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거위알을 훔치거나 뺏어야 하고 거위들은 나를 범죄자 취급하며 적대시할 것이다. 한때 가장 사이가 좋았던 거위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나와 가장 사이가 나쁜 동물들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캔디와 병아리들이 가장 좋아하는 오리알 노른자를 가지고 왔다. 캔디와 병아리들의 뜨거운 반응을 보면 녀석들이 얼마나 노른자를 좋아하는지 잘 알 수 있다. 삶은 오리알 노른자는 잘 부서져서 쉽게 먹을 수 있는 고단백질의 완벽한 영양식품이다. 처음에는 녀석들이 좀 더 쉽게 먹으라고 내가 부숴줬지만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걸 알게 되었다. 병아리들이 스스로 부숴서 먹기도 하고 또 캔디가 알아서 잘게 부숴주기 때문이다. 캔디는 병아리들이 먹을 수 있도록 챙겨주기도 하지만 자기가 먹기도 한다. 노른자는 그동안 알을 품느라 고생한, 그리고 지금은 병아리들을 돌보려 고생하는 캔디에게 훌륭한 산후조리 식품이다. 이제 태어난 지 열흘이 된 9마리의 병아리들은 엄마의 사랑을 받고 또 잘 먹어서인지 매우 건강하며 날개 깃털도 많이 자랐다. 하나라도 더 먹겠다고 바쁘게 움직이는 귀여운 병아리들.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가 아기일 때는 다 귀엽고 이쁘지만 병아리들은 유독 더 이쁘고 사랑스러운 것 같다. 특히 병아리들의 포동포동한 엉덩이 부분은 상당히 매력적이다. 그저 먹는 것만 바라봐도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것은 농장 생활을 하면서 내가 누릴 수 있는 몇 가지 안 되는 특권 중 하나이다.
하지만 모든 동물들이 다 그렇듯 아기들의 귀여움은 한 달을 넘지 않고 끝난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아주 열심히 병아리들을 보며 힐링도 하고 에너지도 충전해야 한다. 오리알 노른자는 계란의 그것보다 1.5배 이상 더 크지만 녀석들이 다 먹어치우기까지 불과 5분이 채 걸리지 않는다. 병아리들이 맛있게 먹는 소리를 듣고 다니와 놀부가 왔다. 하지만 다니는 닭장 안으로 들어갈 수 없다. 다니는 요즘 아침에 닭장문을 나서면 저녁에 잠자러 들어가기 전까지 닭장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했다. 그렇게 한 것은 최대한 다니와 병아리들이 같은 공간에 머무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다. 병아리들을 구박하는 다니를 큰 닭장으로 강제로 옮겨버릴까도 생각했지만 그렇게 되면 태양이에게 다니를 뺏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다. 결국 병아리들이 요령껏 잘 피해 다니는 수밖에 없는데 실제로 다니 근처에는 가지 않는 것 같다. 마지막 영상에는 원래 예정에 없었던 앵두를 출산시키기로 했다. 사실 그동안 앵두와 약간의 트러블이 있었다. 사건의 발단은 지난 겨울 쥐와 두더지 수가 감소해서 사냥을 못하게 된 앵두가 새 사냥을 본격적으로 하게 된 것이다. 아마도 앵두가 지난 겨울 동안 죽인 새가 4마리 정도 되는 것 같다. 이 때문에 이쁜 모습만 보이던 앵두가 미워지기 시작했고 강한 어조로 새 사냥은 안 된다는 교육을 시켰다. 말이 교육이지 화를 낸 거랑 다름이 없다. 내 말귀를 알아들었는지 요즘은 새 사냥을 하지 않지만 덕분에 나와의 관계도 소원해졌다. 그날 이후 앵두는 조연 출직 사표를 냈고 나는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 중이다.